날씨 어때?
날씨? 살짝 뜨겁네.
뜨거운데 맑긴 하다.
어, 맑아서 다행이네. 바람도 잘 불고.
바다 보기 좋겠는데?
어, 그니까.
여기서 날씨 맑잖아.
응.
대마도가 보여.
그렇게 가까워?
어, 진짜 아까워.
아, 근데 맞아. 네가 대마도 가랬는데? 내일 여권이나 만들러 갈까?
그냥 여권 잃어버린 거 치고 임시여권 만들러 가서 대마도 가면 갈 수는 있긴 해. 이래 여권 있어?
없어. 한 번도 만든 적 없는데?
아, 그래? 그러면 당장 못 가.
그니까.
만드는데 시간 걸리네.
내가 해외를 가본 적이 없어. 너 해외 가본 적 있어?
아, 맞지요.
어디 가봤는데?
나는 일본, 미국 그 가봤어.
미국?
근데 미국 가족여행 가봤어.
개부럽다.
멕시코 칸쿤이라고
응.
신혼여행지로 유명한 휴양지 있거든?
응.
거기도 개덥지 않냐? 안 더워?
아직, 아직, 아직 괜찮아. 예, 예. 지금 사 박 동안 적응됐어.
아, 이 정도면 양호하다 이거는.
아니, 그냥 땀 흘리는 거에 적응이 됐어. 아, 여기 근데 경치 좋다. 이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러게.
와, 마... 이 그만두면 새벽에 여기 나와가지고 저기 산책로 있거든?
어. 어. 어.
계속 맨날 맨날 가 저기.
그래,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야지. 곱창 쌀국수는 처음 보는데?
조사도 유명하잖아.
아, 나 처음 먹어봐. 반새우가 뭐야?
아까 말했던 거, 그 베트남식 부침개?
아, 맛있겠다. 새우 들어갔네. 새우랑 돼지고기?
진짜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는데?
여기가 더러워.
안 뜨거워?
이렇게 달달 떨어.
뜨거워.
얼라야? 이게 뜨거워?
뜨겁지?
됐다.
너가 먹을 줄 아네.
왜?
어?
맛있어?
응, 확실히 맛있는 데만 돌아다니네.
여기도 맛있어.
아,
잘 묻니?
아, 잘 먹었어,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아, 아까 월남쌈에 불닭 소스를 좀 뿌려 먹을 걸 그랬나?
뭐 불닭소스야. 안 그래도 맵더만.
응. 와, 이게 스카이워크야?
발에 비닐 껴야 되는 거 알지?
비닐이 없잖아.
앞에서 나와줘.
전망대 들어갈 겁니까?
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소스를 벤치 앉아서 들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저쪽에.
네, 감사합니다.
자, 쏘세요. 자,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자.
대박. 신기하긴 하다.
아, 아, 날씨 진짜 좋다.
이야. 이거 봐. All blue인데, all blue? <gasps>
놀이기구 잘 타? 못 타?
나 잘 못타. 나오나 이거?
아, 근데 진짜 이런 데서 다이빙 하나 못 할 것 같지?
아, 못할 것 같아. 와. 저걸 어떻게 들어가?
여기 저기 가면 물질하시는 진짜 해녀들 있어.
아, 진짜?
나 없을 줄 알았어.
어, 여기 망원경도 있다, 야. 나 봐볼래.
어, 보여 보여.
보여? 너 고소공포증 없어?
와,
너 고소공포증 없어?
나 이거 있어. 근데 별로 안 깊다 바다가. 보여?
안 보여. 아, 아니, 안 가능.
다이빙 가능?
아, 나 진짜 무서워.
너 이런 거 롯데월드 자이로스 이런 거 안 타?
그거랑 결이 달라.
그거 탈, 그거 탈 수 있잖아, 맞지?
안전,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느낌.
이거 안전해.
못, 아,
너 빠지면 신고해줄게.
아니, 그 사이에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 <laughs>
안 죽어.
아, 진짜 바닥 못 보겠어. 아, 아,
카메라 밑에 찍어줘, 카메라로. 살짝 기대, 기대서.
아, 아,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아, 무서워, 잠깐만. 아, 아, 아.
맞다.
자, 님들 보세요. 아, 진짜 개무서워. 오, 오, 살아 돌아왔다.
자기장, 자기장 안으로 가. 아, 근데 빠지면 <laughs> 무섭긴 하네.
아, 진짜 무서워, 진짜. 와, 나 이렇게 무서운 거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데? 와, 진짜 개무섭다. 어,
날부가 떨리네. 저기 서핑 즐기는 분 많네.
그러네.
풋살장이다.
브라질이야? 브라질이야?
이마루?
네이마루, 네이마루. 여기 어디라고? 영도라고?
여기는 송정.
송정.
우린 저기 길에 한번 싹 둘러서
어. 갑자기 궁금해졌어. 불교 문화가 되게 궁금해졌어.
한번 해.
응?
머리 깎고 한번 들어가. 사촌 형이 진짜 불교 궁금해가지고 머리 자르고 절 들어갈라 했거든.
음.
근데 그런 거 돈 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안 갔. 그 형은 진짜 그 체험하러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스님이 스님이 생각하는 추구하는 방향이 좋아서
왜? 그니까 그거 말고 나는 그니까 불교의 유래, 약간 동양에서 불교가 어떻게 시작됐고 어느 어느 곳에서 유래가 됐고.
되려고 지피티 지피티.
아니, 그니까 아, 너무 티적이라서 대화가 안 되네.
어, 나 그거 그거 궁금했잖아.
아, 어, 여기가 스팟이네. 야, 올라오니까 다르다. 올라가 봐.
와, 근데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온 게 난 진짜 대단하다.
그러게, 잘했네.
만족하시나요?
아, 너무 만족합니다.
기가 막힌데?
그러니까.
여기 호텔이 유명한가 보네.
아, ocean view 장난 아니겠다. 진짜 비싸겠는데?
아,
다들 이렇게 돌 쌓아놓네. 나도 하나 쌓을까?
너 하나 해줘.
하나 해드려?
유튜브 감성으로.
이런 거 싹 올려주고. 유튜브 잘 되게 해주세요.
나 탈락이다, 내가 봤을 때.
왜?
너무 짜쳐.
뭘 짜쳐? 그럼 내가 뭘 해줘야 돼 그러면?
아니, 돌이 너무 작잖아. 잘 되게 해달라면 좀 큰 거 갖다 놔야지. 너 안 되잖아.
아니 큰, 아, 그럼 한 번 더 해.
이거, 이거, 이거 작은 거 한번
아.
이만큼 잘 되게 해주세요.
음, 짱돌만큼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
짱 되게 해주세요. 저기 바위 맨 끝에 올라가 보는 사람 꼭 있겠지?
무조건 있지. 한번 가볼까?
에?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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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
가자.
가볼래?
가.
가볼래?
가.
가볼래?
가.
가자.
와, 가자.
그래, 가자.
아니 근데 벌레가 다녀.
백강구?
어.
Oh my god.
퍽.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이리 갈래? 이리로 갈래?
여기는 좀 더 험한 것 같아. 좀 먼데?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일로? 어씨, 나오기 좀 빡세겠는데? 어, 잠깐만, 여기 벌레 개 많은데?
어, 어, 어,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씨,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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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야, 여기까지만 할래?
어. 어, 나 방금 올라갈 수 있는데 방금 방금 봤어, 이따 한 거?
어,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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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진짜 미국 바퀴만 한 거 봤어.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어, 어, 씨. 나 여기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오!
여기 벌레?
아니, 없어.
벌레 있는 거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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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고생했다.
벌레만 아니었으면 꼭대기 찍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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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벌레? 왜?
이거 마시고.
근데 이게 자연에서 자란 애들은 다르다. 엄청 크다. 난 저렇게 바닥에 있는 애들보다 산에 있는 걸 더, 더 싫어해.
아, 그래?
산에서 그냥 바닥에 있는 거 봤자 약간 발로 다 피하면 되잖아.
어.
산에서는 사방에서 떨어지니까. 막 거미줄 막 이렇게 앞에 있지. 뭐 나무에서 뭐 떨어지지. 지네 같은 거 떨어지지.
어, 저기 화장실가 있을까?
나 휴지 있어.
Oh my god!
<laughs> 센스 만점이지.
어, 만점인데?
아, 좋다.
이제 슬슬 돌아갈까?
그래? 별거 없네.
이만 뭐, 이만 뭐 별거 없지.
어, 이만 보 별거 없네.
근데 해봤자 다이렉트로 세 시간만 걸으면 돼. 그래서 백 번 아무거나 타도 된다. 삼 분 뒤에.
오늘은 한 이만 보 여행이 아니라 이만 보 여행이 되겠네.
어. 이만 되겠다. 배고파? 배고프진 않지.
배고프진 않아.
뭐 마시고 싶지?
마시고 싶긴 해. 야, 좋다. 이야.
한잔하지. Cheers! 들어가자. 아, 집 간다가, 아, 저거 맞아. 집 간다니까 술 다 깼노.
뭐야 이거?
집 가지고 행복해 집 간다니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여기 이 집인가?
응애.
이 집인가, 이 집인가, 그, 카이막 알아, 카이막?
카이막, 그 터, 터키 그거 아니야? 그 양젖으로 하는 거?
그치, 그치. 어, 여기 카이막 팔아.
맛있네. 응애. 으따 취한다.
파워에서 큰 거 하나 먹을까? 어때? 큰 거 하나 나눠 마실래?
그래.
어때? 괜찮지? I'm okay. I'm fine.
I'm fine, thank you. 괜찮아.
저 열심히 하실 건가요?
아이, 그럼요.
잘 하실 건가요?
열심히, 예, 그냥 열심히 내 발자취를 남겨야지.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따라오지 않을까.
편집 열심히 하실 건가요?
아예 편집 열심히 해야죠.
다짐하시나요?
다짐하시죠.
건강하게 사실 건가요?
건강하게는 나도 잘 모르겠다.
건강하게 사시죠.
건강, 건강하게 한번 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하시죠. 알겠습니다.
이게 뭐 해명방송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앞으로 사과 한번 말씀하시죠.
사과는 제가 <laughs>
사과 한 말씀 하시죠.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지 모르겠는데, 예, 그 혹시라도 제가 잘못을 저지른다면 의도한 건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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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핑계.
아니, 뭐, 뭐라고 얘기를 하라.
어, 연원 보소?
아니, 잘못을 저지르지도 않았는데.
연원은 보소?
아니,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닌, 아니고. 아니, 아, 당연하지. 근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쵸, 아닌 거 아니죠. 하지만 사, 자, 사관 잘못은 잘못이죠.
그러니까 잘못을 저지른 만큼 응당한,
예. 대, 대가?
응당한 대가를 받고
예.
열심히 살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든 열심히 살게요.
감사 인사 한마디 하면서 하시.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하죠?
예?
감사하는 거에 대해 한마디 하시죠.
아, 조롱하려고 지금 킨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오늘 하십시오.
예.
예, 파워에이드 받으세요.
예. Cheers 한번 하시죠.
Cheers.
그대 눈동자에 한, 한잔 하시죠.
그대는 동자의 한 잔.
좋습니다. 자, 가시죠. 자, 파워에이드 한잔 하시죠.
왜 자꾸 파워에이드 집착해?
숙취엔 파워에이드.
쉔? 파워에이드.
또 라는 <laughs> 김원재 씨.
뭐라고요?
예?
예?
아닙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술 좀 깨고 자야지.
월요일 좋아.
내일 맛있는 거 먹지.
아, 맞지.
내일 어디 국밥?
합천 돼지국.
그쵸?
예.
밥 몇 그릇?
두 그릇.
두 그릇?
예, 두 그릇.
김치 몇 그릇?
두 그릇.
좋습니다. 오늘 술 몇 병?
몰라요.
오, 나 재미, 나 진짜 재밌다.
재밌다고?
응.
다행이다.
와. 또 는 김전해 씨. 재밌다. 나 재밌다. 나 재밌다. 나 재밌어. 나 진짜 재밌어. 어떡해?
내 얼굴 찍는 거야?
자, 소주 몇 병?
세 병.
소주 몇 병 마실 건가요?
백만 병! 백 병! 당연하지. 그럼 맥주 몇 병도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자, 맥주 몇 병?
백 병!
자, 새우 몇 조각?
백 마리! 뭐야?
자, 미래에 월 얼마?
뭘?
네?
뭘?
예.
이러!
안녕하시죠? 자, 아.
아.
자, 지금 기분은?
아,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달...
인생 재밌으신가요?
네, 재밌습니다.
어떤 게 재밌으시죠?
스펙타클합니다.
스펙타클 하신가요?
네, 스펙타클합니다.
알겠습니다. 김원재 씨, 부산 여행 소감 한 말씀 남겨주시겠어요?
예. 새로운 길을 걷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설레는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이란 되게 참 매력적인 일이구나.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